역사의 심판이 일어날 때 가장 빨리 정체를 드러내는 것은 경제적 불이다. 요한계시록 6장은 단순한 재앙의 시작이 아닙니다. 인이 열린다는 것은 지금 보이는 세계 뒤에서 무엇이 움직이고 있었는지 그 영적 메커니즘이 드러나는 순간입니다. 그리고 이 모든 시작은 어린 양이 직접 인을 떼시는 것에서 출발합니다. 세상은 우연히 무너지는 것도 악이 통제하는 것도 아니라 역사의 주인 되신 어린 양의 손 아래에서 해체되는 것입니다. 네 기수의 상징, 일흰말 진짜 승리인가, 가짜 승리인가, 이기고 또 이기려 하더라. 요한계시록의 핵심 단어 니카오 이기다. 이 흰말의 승리는 가짜 승리입니다. 이름도 없고 왕관도 거짓이며 승리도 일시적입니다. 요한은 이렇게 말합니다. 역사 초반에 사람들을 열광시키는 승리 대부분은 이미 심판 아래 있는 허상이다. 이 붉은 말 평화가 벗겨지면 본성이 드러난다. 땅에서 화평을 제하여 버리며 이 화평은 내적 평안이 아니라 로마가 자랑하던 팍스 로마나입니다. 하나님이 그 가짜 평화를 걷어내자 폭력, 분열, 칼이 드러납니다. 숨겨져 있던 본성이 드러난 것입니다. 잠언의 경고가 실현됩니다. 의로움이 없으면 백성은 곤고하게 되느니라. 삼검은 말 경제는 무너지는 게 아니라 사람을 삼킨다. 밀 한 되가 한 데나리온, 하루 벌어서 겨우 한 끼 먹는 상황. 하지만 음성이 외칩니다. 감람유와 포도주는 해하지 말라. 즉, 부자의 삶은 유지되고 가난한 자만 무너지는 구조. 요한은 말합니다. 역사의 심판이 일어날 때 가장 빨리 정체를 드러내는 것은 경제적 불이다. 잠언이 이미 말했고 요한은 그 현실을 본 것입니다. 가난한 자를 학대하는 자는 그를 지으신 이를 멸시하는 자다. 4. 청황색 말, 죽음은 왕이 아니다. 청소부다. 클로로스 시체의 창백한 색, 그리고 그 뒤를 따라오는 하데스. 요한은 죽음을 지배자로 묘사하지 않습니다. 죽음은 단지 씻겨내려온 파편을 줍는 존재일 뿐입니다. 왜냐하면 인을 여는 이는 죽음이 아니라 어린 양이시기 때문입니다. 이기려는 자와 이미 이기신 분, 흰 말은 이기려고 합니다. 예수님은 이미 이기셨습니다. 세상은 자신을 승리자처럼 포장하지만 실제로는 승리를 쫓을 뿐입니다. 그러나 어린 양의 승리는 십자가에서 이미 완성된 역사의 중심 승리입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세상을 이기는 것은 우리의 믿음이라. 요한은 알고 있었습니다. 전쟁, 경제적 불의, 폭력, 죽음이 지배하는 시대를, 그 시대를 뚫는 힘은 능력도 성공도 성취도 아니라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는 그 믿음의 문화입니다. 어린 양만이 여시고 어린 양만이 끝낸다. 네 마리의 말은 역사를 돌아가게 하는 기계가 아닙니다. 첫 번째 인이 열린 순간부터 역사는 오직 한 분의 손 아래 있습니다. 제국도, 악도, 경제도, 전쟁도 어린 양이 허락하지 않으면 한치도 움직이지 못합니다. 그래서 요한계시록 6장은 두려움의 장이 아니라 확신의 장입니다. 역사를 여는 분도 마무리하는 분도 오직 한 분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